동글동글 왕도넛, 대홍단 도넛. 초코맛을 먹으면 너무 좋겠죠. 냐, <laughs> 냐, 냐, 왕도넛. 정말 정말 좋아요. 먹다 죽겠죠. 이거 맞아요? 첫판 인포 걸리면은 빤스 벗고 춤추도록 하겠습니다. 홀라이끔. 자, 자, 첫판은 크로원이 국룰이기 때문에 어, 오른쪽에서 확시 한번 조진 다음에 인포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쓱 식당 한번 훑어주고. 어, 이게 왜 문 닫혀있지?
오랜만에 보는 주키니 어몽어스 초키형은 정플 안 걸림.
요! 왜 죽어 이거? 뭐야? 이게 아니 아니 들어가는 거를 보고 제가 위쪽으로 향했는데 죽어있네? 뭐야 이거? 빙차이. 호! 아, 던킨? 아, 도넛. 아, 던킨 도넛. 이 광고 아시는 분? 거의 이제 틀 여러분들만 알 수 있는 그 광고인데 좋습니다. 뭐라는 거야? 모랭 쿠키. 자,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홀라이끔. 이 방은 조금 미션이 많네요. 자, 봅시다. 어? 처음부터 불이 꺼졌다고? <laughs>
오늘 퍼블데이 인감.
야, 야, 주키니 팬클럽이다 여기. 뭐야? 주키니 팬클럽 방인가요? 지금 다 주키니야. 심부름 시키니, 일, 이 주키니, 원, 투 주키니구나 이거. 주키니 진심녀가 뭐야? 저도 주키니님 팬입니다. 원, 투. 하하. <laughs> 신기하네. 방 이런 방도 있어? 홀라이끔. 자, 좋습니다. <laughs> 거의 다 주키니야. 이거 누가 보면 시참인 줄 알겠어. 시참은 시금치 참치를 줄여서 시참 쿠쿠르. <laughs> 죄송합니다. 파랑색이, 잠깐만요. 파란색이 씨씨티비에 있는데
까꿍.
아! 홀라이끔. 자, 기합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Yes! 기합 차이. 자, 여러분들 던키니 도넛입니다. 자, 오늘은 던키니 도넛이라는 닉을 달고 한번 게임을 진행해보도록 할 텐데요. 머리 위에는 노란색 도넛입니다. 자, 레주키니. 자, 오랜만에 또 인포가 걸렸기 때문에 정말 신중하게 티나지 않게 죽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전기실을 좀 꺼주고 바로 전기를 고치러 갑시다. 어, 바로 고쳤네. 나이스.
그리고 여기서 다운로드 받는 척 한번 할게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점 오. 나이스. 그러면 절대로 의심 안 하고요. 하양하고 검쟁이 봤어요. 자, 이거를 좀 죽여야 되는데 주황이 죽었네? 관리실이라고? 아까 관리실이면은 전기실 꺼졌을 때 빨강이 죽이고 왔나 보다. 검정이랑 갈 전기실 있는 거 확인. 흰 검갈은 전기실이라 아닌 듯. 동선? 동선 말하면은 나는 당당해. 전기실 다운, 씨씨티비 끝. 처음에 관리서 카드 긁는 거 보고 전기실. 이거 못 잡으면 더블 킬하면 끝인데? 이것도 엄청 빨리 끝나겠네? 한 명 무조건 잡아야 할 듯? 나간애 중에 인포 있나? 그럴 수도? 근데 시체 발견할 때 빨초 핑이었음? 갈색아 동선은? 응, 위에서 말했어. 오케이. 이러면은 동점이죠. 이러면 이겼네? 이러면은 끝났는데? 더블 킬 하면 끝이에요. 더블 킬 하면 끝이야. 식당 문 닫어. 이십 초 후에 니들은 죽었어? 끝내자. 이거 어차피 다 나가가지고. 어. 원자로! 이거 야, 빨강아 기다려. 나 이거 칠 초 필요하거든? 너 걔부터 죽일래 일단? 빨강아 끝내자 그냥. 오! 방금 빨강 모션! 핑크 죽었어. <laughs> 아니 핑크 죽었어. <laughs> 아니 나 킬 쿨이 안 됐어. 아 핑크 핑크 억장 와르르 맨션. 핑크 이상한데? <laughs> 잠시만. 여기 이머전시 누르는 곳에 나랑 초록이랑 핑이랑 빨강 이렇게 네 명 있었는데? 뭐냐 이거? 야, 이거는 손절해야 될 것 같은데? 미안하다 빨강아. 내가 킬 쿨이 안 됐어. 나 근데 못 봄. 킬하는 거. 하, 이걸 못 봤네? 미안하다. 아니야, 빨이야 이거. 검정은 전전에 나랑 같이 다녔고 내가 이모 누를 때 핑크 빨강이랑 같이 있던데 거리상으로? 내가 먼저를 왜 그... 이거 그냥 빨강으로 몰린 것 같은데? 검정 이번엔 나랑 같이 원자로에서 껐어. 그러면은 일단 용의 선상은 빨, 초, 나 이렇게 세 명임. 이 중에 인포 한 명 있음.
근데 빨강 맞는 것 같긴 해요. 이거 빨강 안 찍으면은 나까지 몰려가지고 어쩔 수 없었다. 어쩔 수 없었어. 내가 킬 쿨이 안 됐어 지금. 죽이려고 했는데 킬 쿨이 안 됐어. 나이스. 야, 초록아, 이걸 어떻게 봤냐? 개쩐당 초록. <laughs> 아이씨 팔뭐여. 이거 이모랑 동시에 핑크 썰려서 이렇게 된 거임. 빨강이가 아까 썰었네. 이응이응 알아. 오케이. 그러면은 일단 갑자기 시체 뭐여? 버그라니까? <laughs> 버그라고. 일단 검정은 아닌 것 같은데? 일단 네 명이니까 킵하고 좀 보자.
안녕 친구들.
일단 킵하고 뭉쳐 다니자. 오케이 오케이. 큰일 났다. 아, 뭉치는 거 시작되면 답 없는데. 그리고 의사소통을 하자. 오키 오키. 돌면 미션 있는 거고 벽에 비비면 확실히 있다는 거야? 되게 체계적이네? 와, 잠깐만. 이러면 어떡하냐. 돌면 미션, 벽에 비비면 확실히. 큰일 났는데? 잠깐, 검정 벽에 비비는데요? 잠깐만. 지금 초록 돌고 있어. 초록 돌아서 미션 중이야. 어, 검정 확실하면 안 되는데? 조졌다! 이거 하양 죽여야겠다, 하양. 무조건 하양밖에 답이 없어, 지금. 초록도 확실거든요? 근데 이거 확시 뺐으면 되잖아. 이거 하양임. 나 방금 보호막 확시 봤지? 너 왜 하양 쓰레기 바로 안 버림? 응, 초록이었어. 응, 나도 했어. 동시에. 못 봄? 하양, 근데 왜 쓰레기 바로 안 버리냐고. 이거 이상한데? 너잖아. 크크. 약간 잼민 모드 on 하겠습니다. <laughs> 이거 너잖아. 무조건 너얌. 흰기. 흰기. 킵하고 미션승 하자. 흰색 주시한다 내가. 잘 봐라 얘들아. 제 무조건임? 증거가 불충분하다고? 하하. <laughs> 검초 갈흰 이렇게 같이 다니자. 얘는 왜 이렇게 쓸데없이 체계적이야. 큰일 났는데? 오케이. 이거 원자로 바로 터치해야겠다. 야, 흰색 어디 갔어? 흰색 어디 갔어? 흰색 수상해. 무빙 이상해 너. 수상해. 엄청 수상해 지금.
흰색 왜 그래? 잠깐만, 이거 하면 바로 그거잖아. <laughs> 나 몰라. 흰기. 못 봤지? 흰기. 못 봤지? 못 봤지? 흰기. 흰기. 설명 필요해? 초록아? 해줄까? 잘 봐. <laughs> 헐. 어떻게 알았냐? 초록아, 이거 보였어? 어떻게 알았지? 아, 보였어? 아, 음, 아쉽구만. 나 시력 이 점 영임. 이야, 내가 한 턴만 더 살았어도. 빨강아, 그 킬쿨이 영 점 일 초 남았는데 이모가 울렸어. 미안하다. 갈색이 주키니야? 나가야지. One, two, 주키니, 주키니티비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다람쥐, 람지, 람지, 다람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 누르면 닭다리 뺏어 먹으니까 조심해.